서술형 두 문제가 나갈 예정입니다. 명확하게 쓰지 않으면 다 틀리게 할 거예요. 정확하게 서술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 자, 문제는 이거예요. 한 원에서 현의 길이와 원의 중심에서요, 현까지의 거리의 관계를 묻는 문제가 있어요. 바로 이거죠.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 아, 원이 있는데 A, B하고요. C, D의 현의 길이가 같대요. 그러면 이 두 현은요, 원, O, 이 중심에서부터 이 현까지의 길이가 어떻다라고 했어요? 같다라고 했죠. 이걸 증명할 건데요. 이거예요. 한마디로 AB하고 CD가 같으면 이것이면 OM의 길이하고 ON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보이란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보이냐면요. 일단 원의 중심 O에서 쓰셔야겠죠. 원의 중심 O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 A, B, C, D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MN 2라고 하면, 자, 교과서에 다 있기 때문에요. 이거 보시고 연습하시면 돼요. 말 그대로예요. 원의 중심이 여기 있죠. 근데 길이가 같은 두 현 A, B, C, D가 있어요. 그 각각에 내린 수선의 발을 MNE라고 하면 삼각형이 두 개가 생기는데요. 뭐가 생기냐면 OAM이라는 직각삼각형과 삼각형 OCN이라는 여기 지금 색칠되어 있는 이 삼각형이 이렇게 생기는데 이 삼각형이 어떤 합동인지 먼저 생각해 볼게요. 자, 얘는 어떤 합동일까요?
RH.
RHS 합동이라고 지금 얘기했어요. 왜 그런지 볼게요. 일단 여기 OMA랑요, ONC는 90도로 같아요. 각 OMA와 각 ONC는 90도로 같아요. 왜 90도로 같냐면 수선의 발이라고 했죠. 그쵸?
자, 수선의 발이기 때문에 OMA와 ONC는 90도로 같아요. 그 다음에 OA하고 OC는 왜 같을까요? 원의 반지름으로 같아요.
반지름.
그리고 우리 가정에서 뭐라고 했냐면 길이가 같은 두 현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AB하고 CD의 길이가 같단 말이야. 근데 같은 현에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그으면 이렇게 몇 등분 한다고 그랬죠?
수직이
2등분. 그쵸? 그러면 AM의 길이하고 CN의 길이도 서로 어떻게 써요? 같겠죠? AM과 CN의 길이가 같아요. 이것 이므로 삼각형 OAM은 삼각형 OCN과 합동이다. 무슨 합동이다?
R.
R, H, S 합동입니다. 따라서 합동인 두 도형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아요. 그래서요, OM의 길이와 ON의 길이가 같아요. 라고 하시면 자꾸 올라오네. 되겠죠? 그쵸? 자, 어떻게 써야 되는지 다시 한번 더 설명할게요. 자, 원의 중심에서 길이가 같은 현, 두 현 AB와 CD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MN이라고 하면요. 삼각형 OMA하고요. ONC가 만들어진대요. 이 삼각형에서 우리는 합동 조건을 찾을 건데 주어진 조건으로 얘가 RHS 합동이라는 걸 끌어낼 수 있어요. 왜? 수선을 그렸으니까 직각 OA하고 C는 원의 반지름, 두 현의 길이가 같다라는 조건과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그으면 2등분한다는 조건을 이용해서요. AM과 CN의 길이가 같다는 걸 이끌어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는 RHS 합동이니까 두 개는 완전히 포개어져요. 결론, OM의 길이와 ON의 길이가 서로 어떻다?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195페이지.
선생님, 그러면은 저 중간에 저 선분이 같은 이유까지는 안 써도 되는 거죠?
네네. 이렇게만 써도 다 알 거예요. 됐어요?
선생님, 그러면 원의 중심 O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 이걸 써야 돼요?
네.
근데 칸이 다 돼요?
그럼요. 칸 엄청 넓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195페이지 가겠습니다.
아,
195페이지에 예제 1번 그대로 나갈 거예요. 그대로 나간다기보다 숫자는 좀 바꿔서 나가겠죠. 그쵸? 자, 오른쪽 그림에서 원 O는요. 삼각형 ABC의 내접원이고 세점 P, Q, R은 그 접점이래요. AB의 길이 10, BC의 길이 12, CA의 길이가 8일 때 AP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AB와 그대로 가겠습니다. AB 서술하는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B와 선분 BC와 선분 CA는 AB, BC, CA는 각각 원 5의 뭐래요? 접선이래요. 이거의 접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AP를 구해야 되는데 내가 AP를 X라고 놓게 되면은 누구도 X예요? AR도 X죠? 이거라고 하면 얘가 X면 얘도 X가 되잖아요. 이거라고 하면 여기 생기는 BQ와 BP의 길이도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이 BP의 길이는 BQ와 BP의 길이도 같은데요. 보세요. 얘 왜 같은지 볼게요. 얘하고 이 길이가 같은데 이 길이는 결국 10-x로 같아요. 그쵸? 얘는 10-x로 같아요. AB에서 AP의 길이를 뺀 거죠. 이것도 써야겠다. 쏘리. 똑같이 갈게요. 같은데 왜 같냐면 AB에서 AP의 길이를 뺐기 때문에 10-x. 자, 같은 방법으로 얘하고 얘도 같은데요. <clears throat> CQ의 길이와 CR의 길이가 같습니다. CQ와 CR의 길이가 같은데요. 이 CR의 길이는 8에서 AC에서 AR 뺀 거죠? AC에서요. AR을 뺀 거래요. 근데 AC는 8이에요. AR은 X예요. 여기가 10 빼기 X, 여기는 8 빼기 X가 돼요. 그럼 BC의 길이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네요. BC의 길이는 BQ 더하기 CQ 되고요. BQ가 10-x고요. CQ가 8-x가 되는데 주어진 식 BC는 얼마라고 주어졌냐면 12라고 주어졌어요. 얘가 12. 결국 얘하고 얘가 서로 어떻단 얘기예요? 같다. 그래서 10-x 더하기 8-x가 12가 되니까 18-2x는 12가 되고요. 2x는 얼마가 되냐? 6이 되고요. x는 3이 돼요. 따라서 선분 AP의 길이는 3입니다.